전직 대통령 윤석열 씨, 배우자 김건희 씨와 연관된 수상한 업체와 인물, 비위 행위가 또 나왔습니다. 아사진미디어 조선혜입니다. 희림이랑 건진법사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지난 금요일에 경향신문 보도로 나왔습니다. 희림 종합건축사 사무소, 희림이라고 하겠습니다. 여기서 그 유명한 건진법사 전성배 씨에게 세무조사를 무마해달라는 등의 목적으로 사천오백만 원 가량의 금품을 건넸다고 합니다. 특검 공소장 토대로 이제 보도를 한 건데요. 희림은 또 어떤 회사냐? 김건희 씨의 회사 코바나 컨텐츠 주관 전시에 세 번이나 후원한 업체입니다. 그리고 용산 대통령 집무실 건축 설계 용역도 맡았던 회사입니다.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 찬찬히. 전성배 씨가, 이건 경향신문 보도에 나온 공소장 내용입니다. 전 씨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 희림 대표의 아내 A씨로부터 남편이 근무하는 희림에 대한 세무조사를 막아달라는 취지의 부탁을 받았다. 그래서 전성배 씨가 부탁을 맨입으로 하냐, 나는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데 너는 아무것도 안 해주냐 는 취지로 말하면서 금품을 받았다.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총 사백, 사천오백만 원 상당의 금품을 받았다고 합니다. 네, 경향이 반론을 땄나 봐요. 희림 측이 어떠한 명목으로도 금품을 제공한 사실이 전혀 없다 고 했습니다. 희림이 어떤 회사냐 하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 행안부가 발주한 용산 대통령 집무실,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근무를 하고 있는 그 건물입니다. 거기 리모델링 공사를 할 때 설계 감리 용역을 일반 경쟁 입찰이 아니라 수의계약으로 따낸 업체입니다. 그리고 희림은 김건희 씨가 운영했던 코바나 콘텐츠가 주관한 전시 세 차례 후원한 곳인데 이천십오 년 마크 로스코전, 이천십육 년 르 코르비지에전, <laughs> 발음이 힘들어요. 예전부터 그랬는데, 이천십팔 년 알베르토 자코메티 특별전 세 번 후원합니다. 그런데 희림이 건진법사랑도 연관이 있어요.
아, 충북 충주시 일광사가 주소지인 연민복지재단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설립됐습니다. 국세청 공시자료를 보니까 그때 당시 이천십칠 년 당시에 희림이 일억 원을 출연을 합니다. 그런데 이 재단이 뭐냐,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해우스님 원아무개씨 라는 곳이, 라는 분이 이사로 등재가 돼 있는데 건진법사 전성배 씨의 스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때 당시에 제가 오마이뉴스 재직 당시에 이 희림의 대통령 집무실 계약건과 건진법사 재단 후원 관련해서 단독 보도를 했었는데 희림의 반론 취재를 했죠. 그랬더니 지금은 돌아가신 황아무개 당시 대표의 결정이었다 고 해명을 했습니다. 어, 희림이 코바나 컨텐츠 후원한 사실은 그 당시에, 어, 인정을 했어요. 근데 그것도 황 대표가 개인적으로 한 거다. 누가 개인적으로 후원하면서 회사 이름으로 합니까? 그거는 회사에 대해서, 어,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 근데 건진은 또 누구냐. 이십 대 대선 당시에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됐던 그때 국민의힘 캠프에 있었어요. 대선 후보 선거대책본부, 네트워크 본부에 있었는데 윤석열 후보, 당시 후보의 어깨랑 등을 치는 그 영상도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난리가 났었는데 당시에도 그래서 네트워크 본부를 해산시켜버렸어요, 국민의힘이. 그리고 최근 이 특검 수사를 통해서 건진법사가 국민의힘 공천에도 관여한 의혹이 지금 나오고 있고, 아, 관봉, 관봉권, 관봉띠로 지금 또 난리죠. 윤석열 씨가 대통령 취임하고 삼 일 뒤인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날짜로 발권된 한국은행 관봉띠가 둘러진 현금 오천만 원이 건진법사 은신처에서 발견이 된 거죠. 또 건진법사는 통일교 측으로부터 육천만 원대 목걸이를 받아 김건희 씨에게 전달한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. 다 나온 내용인데 이 얘기를 이 특검 수사 보도 같은 경우에는 또 더 특히나 빨리 써야 되기 때문에 종합해서 쭉 보여주기는 어렵잖아요.
그래서 이렇게 퍼즐 조각이 잘게 잘게 보도가 되는 바람에 이 사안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거의 대부분 하, 따로 찾아보지 않은 이상 한눈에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한눈에 좀 보실 수 있게 정리를 해봤고요. 시간 순으로 한번 따져볼게요. 이천십오 년부터 희림이 김건희 씨와 연관성이 있었습니다. 전시 후원을 했잖아요. 그리고 희림과 건진법사도 이천십칠 년부터 우회적으로 인연이 있는 겁니다. 그 재단 그 출연을 통해서. 그리고 윤석열 씨와 김건희 씨는 이천십이 년에 결혼을 하고, 그 희림이 김건희 여사 그 전시에 후원을 했던 이천십오 년 첫 후원을 했던 그때 당시에는 윤석열 씨가 대구고검 검사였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희림이 용산 대통령 용역을 따내고 세 달 뒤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지금 건진법사에 청탁을 넣었다는 의혹이 나왔잖아요. 그 공, 관급 공사 따내기 엄청 어려운데 대통령 집무실 용역을 따내기는 더더욱 어려울 겁니다. 근데 이걸 수의계약으로 따냈단 말이죠. 그 사이에 어떤 교감이 있었는지는 특검 수사를 통해서 나중에 더 밝혀지겠지만, 아, 다 차치하고서라도 전시에 후원을 했던 회사, 그리고 집무실 공사를 따낸 회사 라는 정도의 최소한의 존재는 알고 있었을 거란 말이죠. 김건희 씨가, 윤석열 씨도. 그런 희림이 왜 건진한테까지 또 청탁을 넣으면서 현금을 이제 건넸나, 건넸다고 하면요. 이게 사실일 경우. 이렇게 보면은 희림도 나름대로 김건희 씨와의 그 연관성이 있겠지만 실질적인 문고리가 진짜 건진법사 아닌가로 의심이 되는 대목입니다. 실질적 문고리가 사실이면, 근데 이렇게까지 티를 팍팍팍팍 내고 다닌 사람을 선대본에 넣은 윤석열 캠프는 왜 그랬을까요? <laughs> 이게 티가 안 날 거라고 생각했는지.
아, 그리고 희림은 자꾸 이 김건희 씨와 관련된 어떤 의혹이나 보도가 나오면 항상 그런 일 없었다 혹은 돌아가신 황 대표가 한 것이다 고 이제 그 해명을 아닌 해명을 하는데, 이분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더 수사가 어렵겠지만 그래도 그 배경을 좀 특검에서 더 수사를 하셨으면 하시면 어떨까. 이 황 대표라는 분에 대한 썰도 되게 여러 가지 제가 또 들은 것도 있는데 뭐 공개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특검은 당연히 그 내용 아시고 있을 것 같아요. 아, 더 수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희림, 건진, 김건희 씨 세트로 셋 다 알고 지낼 사이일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. 중견 건설사인 희림이 왜 이렇게까지 했는지 또 참 안타까운 일이고 사실일 경우에요. 더 수사가 진행이 돼서 내용이 나오면 좋겠습니다. 원래 경향에서 금요일에 단독으로 나온 기사라 어제 <laughs> 올렸어야 됐는데 체력이 완전 바닥나버리는 바람에 오늘도 겨우 정신을 붙잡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열심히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저도 유튜브 하기 전에는 영상 볼 때 좋아요 잘 안 눌렀는데 좋아요가 많으면 많을수록 노출이 잘 되기 때문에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조더라고요. 깜빡하신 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